무서워.
우와.
시아 왜 안 날아가지? 어이.
잘 보고 있어.
어? 우와.
아, 이러면 또 시야가.
모래 샤워한다, 모래 샤워. 와, 멋지다. 오, 온다. 오이, 무서웠어? 시아? 어.
이? 아우. 아, 시원하다, 시야.
시아 맛있어? 네. 엄마 봐줘. 윙크 해줘. 윙크 해줘. 아이고 이뻐. 윙크. 시아 엄마 한 입만. <laughs> 시아 먹어. 고마워. 사랑해. 시아 엄마 사랑해요. 아구 맛있어. 천천히 꼭꼭 씹어 시아야.
시,
시, 아, 시, 아, 시, 아, 아,
시, 시, 시. 난 아빠줘.
아, 오,
오, 잘했어요.
잘했어요. 박수!
자, 박수.
박수!
박수.
예.